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3월 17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 결과, 즉 FOMC죠. 발표를 앞두고 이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사상 최고치 행진을 이어가던 다우지수랑 이 S&P 500 지수가 차익 실현 매물 등에 각각 마이너스 0.39%, 마이너스 0.16% 하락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플러스 0.09% 상승 마감했습니다. 페드가 이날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FOMC 회의를 개최한 가운데 결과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지는 모습이었는데요. 페드가 최근 국채금리 상승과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 어떤 발언을 내놓을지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페드가 통화 완화적 태도를 유지할 것이란 전망에 우세하지만 일각에서는 최근 미국 경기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기에 시장 기대보다는 덜 완화적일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죠. 특히 코로나19 확산 상황에서 은행에 제공했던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면제 조치가 종료될지 여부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OMC 회의 후에는 제롬 파월 페드 의장의 기자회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날 발표된 주요 경제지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페드가 발표한 2월 산업생산은 한파 등의 영향으로 전월 대비 2.2% 감소해 시장 예상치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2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3.0% 감소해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다만 1월 소매 판매는 기존 전월 대비 5.3% 증가해서 7.6% 증가로 상향 조정됐고 1월 기업 재고는 전월 대비 0.3% 증가한 1조 9,824억 달러를 기록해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유럽에서는 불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프랑스와 독일 등 유럽의 다수 국가가 백신 접종 후 혈전 현상 발생 등 부작용에 대한 우려 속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일시 중단했습니다. 한편 에머쿡 유럽의약품청 청장은 이날 화상 기자회견에서 백신 접종이 질환을 유발했다는 징후는 없다라고 했고 백신의 이익이 부작용의 위험보다 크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단 상세하고 과학적인 평가가 필요하다며 관련 사례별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언급했죠. 유럽의약품청은 18일 회의를 열고 최종 결론을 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국제유가는 유럽 코로나19 백신 논란 부담 등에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WTI 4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보다 마이너스 0.9% 하락한 64.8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종목별로 한번 체크해볼까요? 네, 반도체 주들 좋았어요. 인텔 플러스 1.55%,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플러스 2.9%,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플러스 3.15% 등 반도체 업체들이 상승했는데요. 우리나라도 어제 반도체 소부장 흐름이 좋았죠. 과연 오늘도 그 흐름 이어가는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관련주로는 어제 제가 저녁 라방에서 정리해드린 대로 많아요. 좋은 종목들, 원익 IPS, 원익 머티리얼즈, 원익 QNC, 또 이오테크닉스, GST, 테스, 테스나 등등등 좋은 종목 많으니까요. 같이 공부하시면서 정리해 보도록 해요. 또 금리 인상이 이제 계속 올라가도 금리 인상 이슈가 생겨도 이제는 그 조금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게 이렇게 무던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다행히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형 기술주들이 애플 플러스 1.27%, 마이크로소프트 1.24%, 페이스북 2.02%, 알파벳 1.43% 등 이렇게 좀 대형 기술주들이 다행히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은행주들은 좀 이렇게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틀간 흐름이 강했던 여기 항공 여행 쪽 어제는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폭스바겐이 최근 공격적인 전기차 전략을 발표한 가운데 이 경쟁업체라고 볼 수 있는 테슬라, 또 니오, 포드, GM 모두 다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폭스바겐은 테슬라에 이어서 이 전기차 시장 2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제 폭스바겐의 그 배터리 이슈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2차 전지 관련주들 흐름이 너무 안 좋았어요. 과연 오늘도 이제 어떤 식으로 흐름이 잡힐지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쿠팡이 있죠. 쿠팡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6.58%나 하락을 했는데 이게 오는 18일 임직원 보유 주식 중 3,400만 주의 보호 예수가 풀릴 예정이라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3,400만 주는 전체 주식수의 4.8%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지난주 상장했던 그 메타버스 게임주인 로블록스 아시죠? 로블록스가 어제도 6.72%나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우리나라 어제장에서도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잠깐 슈팅이 나오기도 했어요. 이쪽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이 영업이익까지 뒷받침되어 주면서 뜨고 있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좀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련주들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고 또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도 잘 정리해 놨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세요. 어제는 오랜만에 기관이 순매수로 들어와줘서 우리나라 장 괜찮았거든요. 과연 오늘 미국처럼 눈치 보기를 할지 어떨지 좀 지켜보면서 우리 오늘장도 화이팅 합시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